술을 마시는 것은 죄가 될까요? 오늘은 유대교와 그 신비주의 분파인 카발라의 관점에서 이 질문을 탐구해 봅니다. 놀랍게도 이 전통에서 와인은 죄가 아닐 뿐만 아니라 때로는 반드시 필요한 요소로 여겨집니다. 유대교에서 와인은 안식일과 축제를 거룩하게 하는 키두쉬 의식부터 유월절, 결혼식에 이르기까지 수많은 중요 의식의 중심에 있습니다. 와인은 마음을 기쁘게 하고 영적 경험을 고양시키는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핵심은 절제와 의도에 있습니다. 유대교 문헌은 한결같이 만취 상태를 신의 이름을 더럽히는 부적절하고 죄악된 행위로 강력히 비난합니다. 중세의 위대한 학자 마이모니데스는 술에 취한 상태에서는 신을 섬길 수 없다고 단언했습니다. 카발라는 여기에 더 깊은 차원을 더합니다. 히브리어에서 와인을 뜻하는 야인과 비밀을 뜻하는 소드는 모두 숫자값 칠십을 가집니다. 이는 술이 들어가면 비밀이 나온다는 유명한 격언으로 이어집니다. 이는 단순히 취해서 비밀을 누설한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올바른 의도로 와인을 마실 때 내면 가장 깊은 곳에 숨겨진 영적 진실과 신성한 차원을 드러낼 수 있다는 뜻입니다. 카발라는 와인을 신성하고 겸손한 방식으로 사용될 때 내면의 힘을 드러내는 영적 도구로 봅니다. 현실 도피나 쾌락을 위한 음주는 엄격히 금지됩니다. 결론적으로 유대교와 카발라에서 술 자체는 죄가 아닙니다. 오히려 신성한 의식의 일부가 될 수 있습니다. 죄가 되는 것은 통제력을 잃게 만드는 과음과 무분별한 만취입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잔을 채우는 행위가 아니라 그 잔을 드는 마음의 의도에 달려 있습니다.